그리고 오늘 오늘 윤미향이가 경찰에 출두하고 한다고 합니다. 예, 윤미향도 외쳐보겠습니다. 윤미향을 깜빵으로! 윤미향을 깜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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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미향을 깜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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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정권! 사기 정권! 문재인 파면!
문재인 파면!
불법 정권!
불법 정권!
문재인 파면!
문재인 파면!
도둑 정권!
도둑 정권!
문재인 파면!
문재인 파면!
문재인을 파면하자!
문재인을 파면하자!
문재인을 파면하자!
파면하자! 파면하자! 파면하자!
대한민국 국민정권으로 문재인을 파면하자!
파면하자! 파면하자! 파면하자! 아니 사진을 아니 이렇게 보호 안 해줘도 돼.
아무리
나 저 보험 다 들어놨어.
저 김창호 씨가
뭐 이렇게 세 사람씩이나 보호를 해준다고 이렇게 앞을 막어.
네, 우리의 위상을 더 높여주는 길입니다. 김창호 씨 화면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얼마나 저항하는지 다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정의가 이곳에 살아있다는 거 그들이 김창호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동지들이여, 깨어나십시오.
태극기 같이 들고 을지로 인구의 한국은행으로 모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대한민국 시장경제 모두 같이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국민저항권 발동은 나의 권리고 마지막 생명권입니다.
맞습니다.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박근혜 대통령께서 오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은 죄가 없다! 대통령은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은 죄가 없다! 대통령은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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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님께서 저쪽에 오고 계십니다. 저쪽에 반짝반짝 하고 계십니다. 지금 이쪽으로 오고 계십니다. 어, 오고 계십니다. 지금 들어오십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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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지나갑니다. 정지도 없습니다. 이제 그냥 지나갑니다. 어, 사진도 못 찍게 합니다. 사진도 못 찍게 합니다. 지금. 아, 대통령 하, 가십니다. 대통령님 가시고 있습니다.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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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이 삶은 소대가리 같은 놈! 저 죽일 놈! 북한으로 꺼져서 김정은이하고 똘똘 뭉쳐서 살아봐라 이놈아.
난 태어나서 국가수반이라는 자가 이렇게 험악한 욕을 처먹는 거 처음 봤어요.
이제 상,
그러니까 삶은 소대가리라고 소리 듣고 냉면이나고 처먹는다 소리나 듣지. 우리나라 세금 가지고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눌랄랄라 하고 다니면서 삶은 소대가리라 소리라 들어?
수해가 나니까 사대강을 또 재조사한다고.
쓸려가도 문재인이가 쓸려가야지 왜 국민이 쓸려가?
네.
화이팅! 우리 박근혜 최고!
혜진씨, 경찰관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오늘은 여경들이 없네요. 여경들은 지난주에 아마도 우리를 제압할 수 있게 데리고 왔던 것 같은데 오늘은 여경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경찰관님들께 감사드립시다. 박수! 우리 대통령을 끝까지 잘 지켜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여경을 데리고 온다는 것은 여자들을 제압하겠다는 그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여경이 없었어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더운 날 모든 걸 제끼고 이곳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국민 여러분, 소외가 났으면 자기네 국민을 사랑하고 자기네 국민의 생명을 존중해야지 북한이 더 먼저입니까? 사대강 조사를 하겠다고 할 때
저기 내 차 저 위에 있어.
책임을 가지고.